이번에 서머너즈워 백년전쟁 나온다고 하죠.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일정도 다 나와 있어요. 지금 메인 화면에 보시면 제 썸네일을 그냥 다 갖다가 쓴 건데, 메인 화면에 보시면은 CBT closed beta test를 서머너즈워 백년전쟁에서 이제 모집을 한다고 돼 있죠. 하지만 오늘은 며칠이에요? 예, 11월 14일입니다. 아직 1주 남았어요. 그러니까 12 closed beta까지, 테스트까지, 클베까지 1주 정도 남았다, 이 말입니다. 네, 그런 느낌으로 1주 정도 전에 하는 앞광고, 정정당당히 컴투스의 후원을 받아서 제작된 앞광고, 아니 제작된 건 아니지, 제작될 앞광고, 네, 백년전쟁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나온 서머너즈워 백년전쟁 공식 홈페이지가 약간 컴투스가 돈 써서 만들었더라고요. 조금 신경 써서 만드는 걸 보니까는 한번 탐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할아버지가 다 준비해 왔어요. <laughs> 이 할아버지가 다 만들어 왔어요. 최고의 요리 비결 해왔어요. 세계관. 에프라나 왕국은 영토 내에 존재하는 수많은 유적의 발굴과 연구를 통해 급속도로 발전하고 있었다. 특히 지리적으로 유적지 발굴에 유리했던 지방 영주들은 더욱 크게 세력이 확장되어 왕국을 위협하게 이르렀다. JRPG야 무슨? 이를 우려해 유적지를 통제하던 에프라나 국왕 워렌 케스윅은 반란 세력에 의해 결국 시해되고 왕의 빈자리를 향한 영주들의 싸움이 시작되었다. Lost centuria가 그래서 그런 건가? 그냥 그 뭐라 해야 되지? 그걸 뭐라고 하더라? 왕이 없잖아. 그러면은 영주들이 왕이 되기 위해서 싸우는 스토리 모드가 클베 때 어떻게 잘 나오느냐가 몰입감이 정해지겠네요. 그 스토리 모드가 있을까? 나 그러면은 진짜 그 약간 하스스톤의 그 뭐라고 하죠? 모험? 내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뭐 낙스라마스? 뭐 그런 거 있잖아. 그런 거. <laughs> 그거 돈 주면 좋던데. <laughs> 아무튼 그거. 그런 느낌으로 스토리 같은 거 나오면 재밌을 것 같아. 그러니까 아레나를 못해도 스토리 모드를 깨는 걸로 그 만족감을 얻을 수 있다면 난 충분히 재밌는 게임이라고 보는 것 같아. 퀄리티 있게 잘 나올라나? 이게 문제긴 한데, 컴투스는 그래도 약간 시나리오 같은데 조금 신경을 쓰는 타입이라서 뭐 게임 문학상 같은 거 막 정기적으로 개최하고 그러거든요. 그럼 조금 믿어봐도 되지 않을까? 한번 봅시다. 2분인데 뭐. Amputation magic이, 좀 한국어로 좀 해주시면 안 될까, 선생님들? 선생님들 한국어로 좀 해주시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왜 굳이, 아니 또 global user launching이니까 뭐 이해해줘야지 뭐. Ignore defense 여기도 그대로 가져가네요. 방어무시 데미지.
그러면은 카운터를, 그 절단마술을 쓸 때 카운터를 써서 광신을 쓴 거야. 그러면 여기도 무적이 깔리나? 아, 그렇네. 카운터를 이렇게 쓰는 거네요. 아니, 그러면은 카운터 캐릭터가 너무 좋아지는 거 아니야? 이게 영능인가 봐. 이게 몹이 없는 걸 보니까 이게 영능이네. 트랜스퍼. 환승. 아, 이걸 바꾸는 거야? 약간 스킬 구성은 없고, 예, 한 몬스터당 하나의 스킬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네. 근데 얘가 데미지가 박히기 전에 바로 반응을 하면은, 아, 신기하다, 이거는. 팔라한테 썼거든. 팔라한테 썼는데 얘가 위치를 바꿨어. 카운터를 쳐서. 그, 풍펭귄이. 신기하네, 이게. 실시간으로 이게, 너 네트워크 상황에 따라서 막 씹히고 막 이러는 거 아니야? 좀 걱정되는데? 이상한 디버프가 막 생겼네요. 아리? 일단은 전반적으로 평타를 치는 거는 오토인 것 같고, 그치? 스킬만 정해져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프리코네 같은 거지, 이거는. 평타를 계속 치다가 스킬 타이밍 발동됐을 때 스킬을 쓰는 거야. 그런 느낌으로 해서 되게 분명히 몬스터들 외형은 많이 달라졌는데 전체적인 게임 시스템 자체는 서머너즈워에서 많이 따왔다. 확실히 후속작 느낌이 난다. 이 느낌이 조금 나기는 해요. 그리고 여기 전체적으로는 여기는 그 클래시 로얄? 맞죠? 그 카드 이렇게 삭삭 미는? 서머너즈워 인게임, 서머너즈워 내부 게임으로 말하면은 스카이랜더스가 아마 이거 아닌가? 스카이랜더스는 방치형인가? 아마 그런 느낌이었을 거야. 그 인터페이스가 좀 있어. 거기 있고. 그리고 전투 전체 전반적인 거는 프리코네 닮았고요. 카운터 시스템은 유희왕을 습관났네요. <laughs> 이렇게 정리하면은 좀 알기가 좀 편해졌어. 스스로 정리하니까는 좀 알기가 편해졌어. 다 아는 친구들이 있어서 재밌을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그 카운터 시스템은 유희왕이랑 굉장히 많이 닮았거든? 그래서 저거를 아까도 저 PD님인가요? 개발 밸런싱 담당자분인가요? 그분이 말했듯이 스킬 사용 전, 그리고 스킬 사용 중, 스킬 사용 후에 카운터를 어느 타이밍에 치냐에 따라서 전반적으로 상황이 달라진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짜임새 있게 만들어졌다, 이렇게 생각하고 싶네요. 아직 나오지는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close beta 때 한번 좀 해볼 가치는 좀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상자를 까지 않을까. 이게 과연 그 클래시 로얄의 그 가챠 시스템을 답습했다면 상자를 까지 않을까. 전체적으로 과금 구조는 하스스톤이나 클로얄의 그 상자깡을 좀 닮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저는. 네. 그런 느낌의 서머너즈워 백년전쟁의 실시간 플레이 영상이었습니다. 와. 근데 재밌어 보이는데?